자, 이 유형을 애들이 진짜 많이 못합니다. 근데 오늘 딱 이해하자. 나중에 까먹더라도 오늘 딱 이해하자. 알겠지? 자주 안 나오다 보니까 까먹을 수 있는 건 인정합니다. 근데 좀 당연한 것들이라서 맨날 어떤 답지나 어떤 뭐 이제 영상이나 뭐 이런 풀이를 들으면, 선생님한테 풀이를 들으면 D는 0 두 번 해라라고 많이 들어. 판별식을 두 번 하면 돼 를 많이 하는데 그 이유에 대해 설명을 해줄게요. 정확하게. 자, 인수분해라는 것은 어떤 수체계의 범위냐면 유리수 범위입니다. 알겠습니까? 유리수 범위예요. 우리가 x제곱 빼기 2를 인수분해라고 하면 인수분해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근데 방정식을 풀어라고 하면 이렇게 해도 돼요. 방정식을 풀 수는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인수분해는 이렇게 만들 수 있어도 인수분해를 안 하는 이유는 유리수 범위라서 그래요. 루트가 나오면 인수분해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알았나요? 그래서 어떤 문제를 보면 그냥 인수분해 하시오라는 문제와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하라는 범위와 문제와 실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하라는 문제 이렇게 줍니다. 아무 말이 없으면 유리수. 그러면 얘 x 입장에서 내림차순 한 번만 해줄게. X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6x 그 다음에 ky제곱 플러스 18y 플러스 5죠. 자, 그러면 잠깐만 는 0 씌워줄게. 인수분해 된다는 것은 x 입장에서 x 플러스 머시기 x 플러스 머시기 이렇게 나온다는 뜻 아이가. 이해 갔나? 그러면 얘가 다 뭐다? 유리수라는 거야. 뭐 y에다가 뭐 루트가 붙거나 뭐 이런 게 없다라는 거야. 그러면 는 0을 왜 붙였냐? 근의 입장으로 다가가면 유리근이라는 거야. 맞나요? X 플러스 3y 이렇게 하면 x는 마이너스 3y 이런 유리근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거 이해가셨습니까? 네, 일단 뭐 깊게 들어가지 맙시다. 여기까지 상황을 좀 이해하셔야 되고요. 그럼 유리근이 나오려면 어떻게 되냐? 판별식 씁니다. 판별식, 아 미안합니다. 근의 공식 씁니다. 근의 공식. 유리근이란 건 뭐 어떤 뭐 판별식 쓴다든가 이런 건 없어요. 알았습니까? 근의 공식 씁니다. 유리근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x는 이거 마이너스 2 y 빼기 3이죠. 그러면 1분의 반근의 공식 마이너스 b 다시 y 빼기 3 풀마 맞나요? 그 다음 여기 들어갈 게 d 맞나? 4분의 d 맞나? 이거 이해 가나? 그러면 유리근이라며. 유리수근이 나와야 된다며. 그럼 루트가 어떻게 돼야 돼? 풀려야 돼. 그쵸. 풀려야 되죠. 루트가 풀려야 돼요. 그럼 얘가 뭐가 돼줘야 되는데요?
뭐 제곱.
그렇죠. 뭐 제곱수가 돼야 되죠. 이해 가요? 굳이 0이 아니어도 돼요. 맞죠? 제곱수가 돼야 되죠. 그래서 4분의 d는 y제곱 빼기 6y 플러스 9 빼기 ky제곱 플러스 18y 빼기 5 정리 한번 해줄게. 이거에 이거에 이게 되는 거거든요. 됐나? 그럼 이게 뭐라고요? 제곱수가 된다고요. 이해갔나? 그러면 오케이. 2차식 입장에서 제곱수가 된다는 말과 똑같은 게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된다는 말, 그리고 함수로 다가가면 접한 x축에 접한다는 말, 또 d는 0이라는 말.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어야 되니까 얘가 다시 한 번 더 이 식 입장에서 판별식을 세웠을 때 얘가 뭐가 돼야 된다? 0이 돼줘야 된다. 이걸 완전히 이해해야 된다고. 이해 갔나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중요합니다.